안녕하세요. 엄마의 풍선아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재밌는 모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 재밌게 놀 수 있는 재밌는모자 만들어 보겠는데요. 먼저 요거 지금 160 풍선 55cm를 불었습니다. 55cm. 55cm를 4개 불었고요. 4개. 그리고 하나는 반을 잘라서 사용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반을 잘라서 16cm만 불어줍니다. 요 정도 16cm 정도 불어서 자, 방울 만들어 주고요. 뭐 한 12cm 정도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반 잘라서 일단은 사용하는 거니까 자, 이 정도 12cm나 15cm 이 정도에서 사용하도록 합니다. 요거를 두 개를 묶어주고요. 자, 하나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네 개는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cm 방울을 하나 만들어주고, 3cm 방울, 요게 이제 머리 사이즈가 되겠는데요. 한 16cm 방울. 자, 만약에 머리가 좀 작으면 15cm 해도 되고요. 요거 머리 사이즈로 4개가 된다 생각하면 됩니다. 자, 16cm 방울 하나 만들어서 처음 거는 일단 놓고요. 자, 두 번째 거 3cm 방울 만들어서 여기에 연결. 자, 연결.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16cm 방울 만들고 다음 거 가지고 와서 3cm 방울 만들어서 연결. 자, 그 다음 같은 사이즈로 방울 하나 만들고 다음 거 가지고 와서 연결. 자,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4개를 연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처음 거 역시 같은 사이즈 만들고 요 처음 거 가지고 와서 처음 거 3cm 방울 만들어서 연결. 자, 이렇게 4개를 연결하는 겁니다.
연결. 그럼 이렇게 4개를 같은 방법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 4개를 같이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잡고 잠가주기. 자, 이렇게 잠가주고요. 4개를 잠가주고, 이렇게 잠가주고, 아까 만들어 놓은 거 하나 요거 연결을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연결. 여기는 지금 빨간색으로 위가 올라왔는데 그거는 이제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올려도 되고요. 아무거나 올려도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밀어 올리기를 해줍니다. 방울 밀어 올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쭉 잡아당려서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방울이 올라가죠. 이렇게. 다시요. 자, 이렇게 밀어 올리기 방울 하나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것도 이렇게 방울을 만들어서 잡고 쭉 잡아당려서 다시요. 밀어 올리기. 자, 이렇게 해서 밀어 올리기를 해줍니다. 다음 것도 밀어 올리기. 자, 마지막 옆에 거 밀어 올리기 할 때 이렇게 잡고 쭉 잡아당려서 눌러주면은 방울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자, 여기 마지막.
밀어 올리기. 요 끝은 좀 잘라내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살짝만, 모자니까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구부려서, 자, 재밌는 모자죠? 썼을 때 이렇게 흔들흔들. 자, 제가 요거는 아까 만든 거고요. 샘플이고 요걸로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죠. 이렇게 모자를 쓰면 재밌게 안녕하세요 하고 재밌는 모자 이렇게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써주면 참 재밌겠네요. <laughs> 자, 재밌는 모자 만들어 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